안녕하세요. 새로운 EBS 온라인 클래스, 동아리 또는 스포츠 클럽 등 과목 클래스 가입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로그인을 해야 되겠죠. 자, 로그인을 하게 되면 자, 이렇게 메인 화면이고요. 자, 우리 학교를 누르게 되면 현재 우리 학교 개설된 동아리나 뭐 반 클래스 여러 가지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우리는 동아리를 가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 동아리 이렇게 나와 있죠. 이 동아리 학년을 잘 찾아서 가면 됩니다. 자, 동아리 2학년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여기 안에는 보드게임반, 독서반 여러 가지 반이 있습니다. 클래스 가입 버튼을 누르겠습니다. 클래스 가입 버튼을 누른 다음에 자, 여기 학습 대상이라고 적혀 있는 부분 있죠. 자, 딱 누르게 되면 자, 본인이 지금 현재 속해 있는 동아리를 이 중에서 하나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택을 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게 되면 자, 이렇게 가입 신청이 완료되었습니다. 가입 승인 후 이용이 가능합니다. 라는 문구가 뜸으로써 클래스 가입 신청이 완성되게 됩니다.